오, 사람 없다. 오늘 총 네 팀 정도밖에 안 된대.
올라갈까?
응. 여기 넓다.
응.
아, 여기 진짜 넓구나. 여기가 좋네. <laughs> 놀라지 마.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말고. 아, 이거 일단 옆에 놔두고. 의자만 좀 빼서 해줘. 라면물부터 끓이게. 물 너무 많이 했나? 부러졌네. 텐트가 부러졌어.
부러졌다고?
연결 부위가 지금 힘을 받다가 부러졌는데.
그러네.
오, 얘도 부러졌어. 이 맙소사. 괜찮아?
텐트?
응.
고장 안 나. 고장 나면 고장 난다고 집으로 가는 것도 아니잖아. 텐트를 또 하나 갖고 왔잖아.
내가 자기가 집에 가자고 할까봐 <laughs> 아예 확실하게 텐트 두 개 가져왔지. 그래서 차가 꽉 찼지.
환장하겠네.
텐트 두 개 가져온다 그러니까 진짜 짜증내더라 아까. 아침에.
아니야, 내가 언제 짜증냈어.
저것 때문에 너무 긴장했어. 안, 오늘도 고장날까 봐. 내가 혼자 엄청 고생했거든. 혼자 세우기가 어렵잖아. 그래서 거기 안내문에 적혀 있더라고. 웬만하면 두 명 이상이 치는 것을 권장합니다. <laughs> 좀 익었다. 먹어봐. 딱딱해? 어때?
음.
맛있어?
음.
<laughs>
와.
맛있겠다. 음! 맛있다, 그지?
음.
그 면발 얇은 맛.
음.
맛있죠? 또 텐트 없이 이렇게 다짜고짜 먹는 건 처음이네. 음, 배고팠어. 이거 먹어야 텐트 친다, 그지?
음, 맛있다.
음. <laughs>
또 먹어.
이 휘어, 약간 휘어진 듯한 부분을 오늘은 안 부러져야 되는데, 아, 진짜 불안하네. 연결. 연결 부위. 아니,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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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리 가운데. 어, 어. 그래서 이 반대쪽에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끼우면은 세워지는 거 땡이야.
이걸 혼자 세웠다고?
응. 보자, 이제 살살 채우면서. 여기까지는 견디지, 그래도. 이건 되게 쉽지, 치기. 치기는 되게 쉽지. 어.
나 나머지는. 이렇게만 하고 잘까?
아니, 이제 안에서 채워야지. 아, 자기가 해주니까 좀 편하다. 이걸 나 혼자 하면 좀 힘들긴 했어.
이거 혼자 못해.
<laughs>
튀었어.
어, 잘했어. 그라운드 시트.
어? 그라운드 시트 한국말 써.
그라운드 시트인데 이게 근데 겨울에는 안에서 한기가 올라오잖아. 요거를 막아줄 거야, 오늘은. 바닥이 완전 막힌 텐트가 되는 거야. 좌식으로 세팅해 보려고 하거든. 이거를 펴줘.
어디가 이거야?
이걸 펼쳐줘.
얘는 또 뭐야?
이제 위에 까는 거. 어, 예쁘다 했지? 베스티블.
여기가 입구야, 우리?
응. 입구인데 여기다 입구를 추가로 현관처럼
야, 우리 하루 있을 건데 현관까지 설치할 필요가 있어? 이건 뭐 이렇게 기이하게 생겼어?
여기 이렇게 끼우는 것 같아. 됐다. 펜펜하게.
마음에 들어, 이제 만족해? 만족해?
응. 여기 앉아봐. 자기야, 경치 봐봐.
아! 어, 이런 거구나. 좋네, 현관. 현관도 있는데 복도도 달까?
자기 그렇게 계속 툴툴대면은
알았어요. 농담한 거야, 농담. 아, 그 베란다랑 복도도 설치할까?
이거 오늘 우리 전복 요리 하려면은, 그지? 겨우 완성됐네. 아우, 힘들다. 근데 너무 이
여기 현관 설치해놓고 왜 일로 다녀?
<laughs> 불편해.
그럴 거면 내가 설명을 왜 했지?
<laughs> 왜 그러, 왜?
현관 설치해놓고 왜 그 일로 다녀? 아, 괜찮아. 어, 아니 괜찮아. 착화제 같은 거 없어도 되나?
되게 차가운지 거품이 안 올라오네.
그렇게까지 차진 않은데 안 올라온다. 짠.
짠, 고생했어.
음, 잘 고생했어.
좌식이다, 좌식. 아.
아, 시원해. 시원하네.
음. 아, 시원하다.
아, 시원하다. 어, 어.
시원하다, 그지? 자, 오늘의 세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좌식으로 이렇게 쓰면 되고, 여기서 이제 밥, 밥 먹을 거고, 약간 겨울에 좋은 스타일? 사실 봄, 여름 이럴 땐 필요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신발 놓을 수 있고, 좀 애매한 짐들 여기다 놓을 수 있어. 약간 공간 넓게 쓸 수 있는 느낌? 창고처럼 쓰면 되겠다, 거의. 잘, 잘 때.
저게? 어.
잘 때 좀,
그러게. 그런 용도로는
잘 때 창고처럼 그냥. 근데 자기야 좌식으로 앉으니까 자기 배가 더 도드라져 보이긴 하다. <laughs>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좌식.
좌식 좀 편하지? 근데 밑에 난방을 넣어주진 못해, 내가.
어, 난방이 있는 것처럼 왜 따뜻하지?
근데 아까 엄청 많이 깔았잖아, 뭐를.
근데 그 세 겹 깔았다고 아까는 근데 그래도 발이 찼는데 이게 온도가 따뜻하니까 되나 보다.
이러면 바닥에 안 차. 이러면 여, 바닥에서 자도 안 차. 거의.
칼이 아닌데? 자기야, 찢어지는데 그냥? 칼 맞아?
요리를 언제부터 좋아했어?
어? 그냥 뭐 그냥 하여튼 혼자 살면서 웬만하면 다 해먹었어 그냥.
집에서 혼자 사는데도?
응. 배달 음식을 거의 안 먹었어. 코로나 때 많이 먹었어 나.
음. 그거 내가 사준 양념통, 캠핑 양념통이잖아.
응. 식용유.
식용유. 기름에다 하긴 하잖아. 그리들 괜찮아?
어?
하기에? 어, 굴향 난다, 굴향. 우와. 플레이팅 들어가나요? 음.
맛있어?
음, 음. 고생했어요.
응.
짠.
아, 얘 먹어봐.
맛있다. 적당하고 굴맛도 나고 이 좌식 의자 나쁘지 않지?
응. 응.
앉아있게.
응. 훌륭해.
<laughs>
편해. 이게 갓 다진 마늘이 맛이 진짜 좋거든.
음. 아, 마늘 냄새 좋다. 맛있다.
응, 원래 마늘 향이랑 이거는 나는 버터만 이렇게 녹였거든?
음, 맛있게 난다. 어.
원래 무염 버터야.
아, 응, 응, 응.
앵커 버터.
직접 손질한 싱싱한.
그치.
아직 살아있네? 어떡해? 얘네 안, 어떻게 죽여? 살아있는 채로 좀 손질하면 미안하잖아.
이 녹색 수컷, 노란색이 암컷.
어. 아. 음.
이게 이빨 나온 거야. 응. 이제 버터 갈릭에다가 격자 난 데를 이렇게 비벼.
와.
격자 나 있지?
어.
그치?
쟤들
여기다가 이제 넣는 거야.
장작 좀 넣어야겠다, 그지?
장작 넣어야 돼. 이제 넣고.
응? 더. 그냥.
그치?
와, 버터 냄새.
그 예전 닭고기 냄새도 난다. 부족할 수도 있어.
<gasps> 오, 제대로 됐다. 어? 와. 어, 버터 냄새. 아, 고소한 버터 냄새 잔뜩 난다. <gasps> 어, 짱이야.
짱이지? 여기다가
응.
어? 음! 음.
쫄깃쫄깃해.
음. 맛있어?
응. 음. 오, 맛있다.
자, 자,
아.
자, 자.
음. 맛있다. 짠. 아.
응.
음. 어. 소주 따라주려는데 없어.
어, 어, 어. 여기 있어. 내 소주는 여기 있어. 이거는 빈병이야. 이거는 디피. 이건 디피병.
오, 차가워, 차가워.
어.
맛있지?
응. 아.
이 순간 괜찮지?
응.
아까 고생했는데 그래도. 이거 엄청 맛있다.
그렇게 맛있어?
응.
그래?
내가 살아오면서 먹어본 전복구이 중에 제일 맛있다.
아, 진짜? 음. 됐어?
응. 어?
장너구리.
차가워졌어? 어, 맛있다.
원샷 하지 말고. 쿠마.
쿠마야, 쿠마?
응, 시로쿠마.
호이자, 영자.
영차.
오, 굴 냄새 확 난다.
그때 말았어. 그래?
먹어봐.
어, 굴 같이 왔어. 굴 같이 왔어. 이거 봐, 굴 같이 와.
응, 맛있네.
굴 삶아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어, 굴 이거 굴짬뽕 완전 맛있다니까?
음.
전복도 선물 받은 거 먹고, 술도 선물 받은 거 먹고, 귤도 소, 선물 받은 거.
음. 음. 음.
생일 주간이었다, 그치? 얘만 열어야지.
이거 뭐야, 이거 무거운데? 미유가 어딜 뚫고 있냐면 여길 뚫고 있어. 여기 융식 요 순간이 있지. 바닥으로.
전복 내장?
응.
와, 뭘 다양하게 넣네?
초코랑 물 내가 또 넣은 거야.
아,
힘들 거야.
음.
<laughs>
눈 감고 먹어볼게.
아, 내가 간을 잘못했어. 저 생존 탈락입니까?
근데 전복 맛이 하나도 안 느껴져.
그래? 내장을 내가 너무 아꼈나?
근데 맛있다. 좀. 아, 좀 먹으니까 깊, 전복 맛이 좀 있어.
너구리 먹을까?
<laughs> 아니?
근데 자기가 근데 진짜 너구리 먹자. 아, 나 이거 옛날에 되게 잘했는데.
음, 맛있는데? 계속 먹으니까?
그래?
새벽에 고라, 고라니 소리 완전 깼어.
음.
거의, 거의 그랬지.
음. 아니, 우리 쪽으로 오고 있는 거야.
약간 여기 걸어갔지? 여기 가까이에.
어. 소리가 점점 커, 막. 와!
<laughs>
와! 그럼 미친놈이 나는 소리 지르는 줄 알고. 그래서 난 속으로 그래서 매너 타임도 없어, 이씨 이랬는데.
매너 타임 없지, 고라니는.
이 앞에 자각자각 다니다 가더라고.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처음에 나도 사람 소리인 줄 알은 거야. 너무, 너무 사람 소리처럼 하는 거야.
응.
근데 얘가 으악 하니까 저 멀리서 으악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서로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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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뭔가 둘이 주고받았나 봐.
응, 맞아. 응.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야. 정찰병 아니야, 여기? 야, 여기 먹을 거 없어. <laughs>
저희가 더 많아요. <laughs> 눌러 간 것 같아.
이게 전복라면이네.
음. 너무 맛있는데?
<laughs>
어, 맛있지?
아, 됐다.
하고 이제 이렇게 눌러.
아, 아. 혼자 못 들겠어.